다들 미팅 녹음할 때 아직도 수기로 메모하고 계세요. 저는 요즘 클로바 노트랑 Tactiq 써요. 클로바 노트는 네이버에서 만든 음성 녹음 기반 앱이에요. 녹음만 하면 자동으로 회의 내용을 텍스트로 바꿔줘요. 심지어 화자 구분도 가능하고 요약 기능까지 있어서 회의록 만들기 진짜 쉬워졌죠. 근데 월 삼백 분 제한, 회의 앱이랑 연동이 안 되는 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영상회의 자주 하는 분들한테는 Tactiq 추천해요. 줌, 구글 미트, 팀즈랑 바로 연동돼서 회의 들어가면 실시간으로 트랜스크립트 만들어져요. 화자도 자동으로 구분되고 요약, 액션 아이템, 스크린샷까지 정리됩니다. AI 기능은 월 몇 번 제한이 있지만 프로 버전 쓰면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새로운 툴 도입했을 땐요. 가이드, 게이드 써보세요. 녹화 한 번만 하면 자동으로 단계별 설명 영상이랑 문서까지 만들어져요. 노션, 슬라이드로도 바로 공유 가능하니까 onboarding이나 매뉴얼 제작할 때 최고예요. 프로젝트 정리할 땐 컬, 컬, 마인드맵, 플로우 차트, 우선순위 매트릭스 다 템플릿으로 만들어져요. 에이아이로 아이디어 뽑아내는 기능도 있어서 회의 전에 혼자 머리 정리할 때 유용해요. 무료로 개인 작업 무제한, 단 에이아이는 백 번까지예요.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갈 이미지 고민되면 냅킨 에이아이, 냅킨 에이아이, 텍스트만 넣으면 도식화된 이미지 바로 생성돼요. 색조합 고민될 땐 별표 별표 컬러 매직, 콜로 매직, 별표 별표로 에이아이가 컬러 팔레트 뽑아주고요. 마지막으로 도메인 공부할 땐 노트북 엘엠 써보세요. 논문 넣으면 요약, 질문, 팟캐스트까지 자동 생성돼요. 특히 논문 내용 기반으로만 답해주니까 정확도도 높고 통째로 공부하기보다 쪼개서 학습하기 정말 좋아요. 요즘 진짜 별거 안 했는데 일한 것 같아요. 이런 툴들 덕분에 효율이 확 올라가니까 하나씩 써보면 나랑 맞는 툴 분명히 찾게 될 거예요.